LG 건조기, 세탁기, TV, 아이패드 풀세트 언박싱과 사용 후기를 담았습니다. 직접 사용해본 솔직한 후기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LG 건조기 연장 배수호스 세트 2.1m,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59% 할인된 가격에 편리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건조기 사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세탁기 호스 교체, 이제 걱정 끝. 와이넷 황동 세탁기 호스가 냉온수 모두 완벽하게 호환되며 1.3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요. 튼튼하고 오래가는 황동 소재로 꼼꼼하게 제작되었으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핑크색 아이패드 케이스, 키보드, 마우스 세트, 아이패드 프로, 에어, 미니까지 모든 세대에 완벽 호환되어 48% 할인된 26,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85인치 TV를 위한 완벽한 선택. WMN B30FB, KR 벽걸이 거치대로 깔끔하고 세련된 공간을 연출하세요. 슬림핏 디자인으로 벽에 밀착되어 더욱 돋보이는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LG, 삼성, 아남, 대우TV를 위한 통합 리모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5,800원의 편리함을 더하세요. 8,000원에.